네, 안녕하세요. KAIST 전기 및 전자공학부 조교수 김민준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복잡한 industry 환경에서의 안전한 aerial manipulation, 즉 비행 manipulation에 관한 것인데요. 그 전에 저희 연구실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면은 저희 연구실은 Intelligent Robotic Systems Lab입니다. 한국말로 지능형 로봇 시스템 연구실인데요. 로봇 기술을 전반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로봇이 어떤 특정한 작업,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청소를 하고 싶다고 가정을 하면은 각종 센서를 이용해서 주변 환경을 인식을 해야 되고, 그게 저희가 부르는 perception, 인식이라고 부르는 기술이고요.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로봇의 상태를 추정을 해야 됩니다. State estimation을 해야 되고, 그 이후에는 각종 계획을 세워야 되고요. 그 계획을 완수하기 위해서 제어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로봇 기술을 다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뿐만이 아니라 로봇이 작업을 수행하려면 로봇 그 자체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는 필요하면은 로봇 하드웨어를 개발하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비행 manipulation이지만 그 외에도 저희 연구실에서 수행했던 연구를 몇 가지 뽑아서 말씀드리면은 가장 위에 보시는 동영상과 사진은 저희 로봇 finger와 로봇 hand입니다. 그래서 그 안정적인 파지를 하기 위해서 finger와 hand 메커니즘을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가운데 그 가장 끝에 보이는 동영상은 유압 액추에이터입니다. 그래서 로봇 관절은 보통 전기 모터를 이용해서 구동하는 게 보통인데요. 저희가 더 큰 힘을 내고 싶으면은 유압 액추에이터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 경우에는 제어가 훨씬 어렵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는지 그런 연구를 수행을 했었고, 그 외에 뭐 back drivable actuator를 개발한다든가, 그 다음에 근력 증강 로봇을 개발한다든가 하는 연구를 했었고, 그래서 여기 이 두 가지 동영상에서 보시면은 로봇의 interaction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로봇과 사람의 interaction을 어떻게 하면 안정적으로 수행할 것인가에 관한 내용이고요. 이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로봇이 걷고 있는데 저희가 walking 알고리즘을 하는 건 아니고요. 로봇이 발이 지면을 디딜 때 그때 일어나는 물리적 현상에 대해서 저희가 탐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로봇이 잘 걷는 거에 관심이 있는 건 아니고 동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로봇이 넘어지는 순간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 거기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밑에 보시는 동영상은 원격 제어입니다. 그래서 로봇이 직접 뭐 여러 가지 지능을 사용할 수 없을 때 사람의 지능을 빌려서 원격 제어를 수행하는 그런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저희 aerial manipulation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왜 우리가 aerial manipulation을 해야 되는지 motivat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저희가 이전에 원래 사용하고 있었던 그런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저희가 어떤 어려움에 직면했기 때문에 새로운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SAM이라는 시스템을 개발했고 여기에서 말씀을 드린 다음에 저희가 실제로 아웃도어에서 실험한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motivation인데요. 이제 그 저희 주변에서 드론이라는 거는 이제는 꽤 흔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이나 사진을 촬영하기도 하고, 뭐 사람을 따라다니면서 셀피를 찍어주는 셀피 드론도 있고, 뭐 이렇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 죄송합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그 사람을 도와주는 그런 드론도 있고요. 여러 가지 애플리케이션이 있는데 이게 이런 드론들이 정말 충분하냐라고 물으시면은 저는 아직도 드론이 더 할 수 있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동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사람이 높은 데 올라가서 작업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송전선에 올라가서 굉장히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뭐 유지보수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굉장히 높은 데서 풍력 발전기에 매달려서 대롱대롱 매달려서 유지보수 작업을 한다던가 이런 작업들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뭐 굉장히 위험을 무릅쓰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로봇을 하는 입장으로는 이런 위험한 작업들은 사람이 안 하고 로봇이 대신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aerial manipulation이라는 거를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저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드론에 로봇 팔이 하나 달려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 헬리콥터에 로봇 팔을 단 이런 그림에서 보시는 이런 거를 이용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시스템에서 이론적인 뭐 분석을 하고 저희 이론이 과연 맞는지 틀린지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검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는 사실 물리적인 접촉이 있는 시나리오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조금 이제 컴퓨터 시뮬레이션보다는 더 진짜 같지만 또 완전히 진짜 실험은 아닌 hardware in loop 시뮬레이션이라고 하는 조금 더 정확한 시뮬레이션에 대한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충분히 검증이 되었다고 생각이 되면은 이제 실제 비행 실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까 말씀드렸던 헬리콥터가 날아다니다가 내가 원하는 물체를 인식을 했으면은 물건을 옮기는 그런 시나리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는 이 기술을 여기 그림에서 보시는 정유 공장에서 사용을 하고 싶었거든요. 여기 파이프가 굉장히 복잡하게 많은데 여기에 여기 이걸 유지 보수할 수 있는 로봇을 배치하고 회수하는 시나리오를 풀고 싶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희 시스템이 일단 저희 헬리콥터이기 때문에 디젤 엔진으로 돌아가고 날개가 한 4m 정도가 됩니다. 때문에 이렇게 자칫 잘못하다가 위험한 비행을 하다가 블레이드가 공장에 부딪히게 되면은 충돌, 크래쉬가 날 수도 있고 그러면은 리스크 매니지먼트가 굉장히 힘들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지 못해서 새로운 시스템을 개발을 했는데요. 그래서 보시는 게 SAM이라는 시스템입니다. 이거는 Suspended Aerial Manipulator라고 말 그대로 매달려 있는 비행 manipulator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 솔루션이 근본적으로 훨씬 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 SAM이라는 시스템이 작업을 하다가 뭔가 일이 잘 안 됐다, 뭔가 문제가 생겼다 하면은 그냥 SAM을 회수해 오면 되는 겁니다. 그림에서 보시면은 SAM이 여기 지금 크레인에 매달려 있거든요. 혼자 날아다니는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문제가 생겼으면 크레인을 이용해서 그대로 SAM을 가져오면 되는 겁니다. 반면에 헬리콥터 시스템은 문제가 생기면은 거기서 바로 충돌하고 추락을 하게 되면은 훨씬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가 컨셉 디자인부터 시작해서 뭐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얼마나 센 뭐 프로펠러 힘이 필요한지 뭐 이런 거를 다 계산을 하고, 그 다음에 CAD 드로잉도 하고 FEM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과연 설계가 제대로 됐는지 검증을 하고, 저희가 각종 뭐 이제 배터리는 충분한지 아니면은 뭐 어떤 센서가 필요한지 이런 거를 다 조사를 해서 선정을 하고, 그 다음에 프로펠러와 모터의 조합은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은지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희가 manufacturing을 했고 조립을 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필요한 각종 컴퓨터나 센서나 이런 electronics를 integration 하는 모습입니다. 저희가 이게 최종적으로 조립이 된 모습이고요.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안 드리겠지만 저희가 8개의 프로펠러를 가지고 있고요. 8개의 프로펠러가 모두 전부 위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다 이제 tilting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full actuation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제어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모든 필요한 electronics나 센서나 이런 거는 다 여기 사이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7자유도 토크 제어가 가능한 로봇 팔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최종적으로 저희가 작업을 하는 모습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크레인에 SAM이 매달려 있는 모습이고, 저희는 그 ground station van 안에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이게 저희가 일을 하는 ground station이고요. 그리고 뭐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저희가 이거 디자인할 때 크기를 이 밴 크기에 딱 맞춰가지고 멀리 이동을 해야 될 때 쉽게 이동이 가능하도록 신경을 썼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메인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면요. 저희가 SAM을 개발하는 프로젝트 안에 또 다른 로봇을 개발하는 게 있었습니다. 이거는 그 magnetic 바퀴가 있어가지고 파이프에 딱 붙어서 파이프 안에 있는 작은 crack을 검출할 수 있는 robotic crawler입니다. 이 robotic crawler를 아까 보여드렸던 그 복잡한 환경에서 파이프에 갖다 놓고 다시 회수하는 그런 작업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환경을 모사한 것이고요. 여기 스타트라고 돼 있는 데서 골이라고 돼 있는 곳으로 robotic crawler를 갖다 놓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보시듯이 굉장히 복잡한 환경이기 때문에 장애물이 굉장히 많고 이 장애물에 부딪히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작업을 완수하기 위해서 저희가 연구를 해야 되는 게 뭐냐? 저희가 첫 번째로는 가장 중요한 게 oscillation damping입니다. 저희가 SAM이 크레인에 매달려 있으면은 이게 마치 진자 운동을 하는 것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저희가 장애물에 부딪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oscillation을 없애는 oscillation damping control이 중요하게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원격 제어를 하기 때문에 원격 제어는 작업자가 어떤 화면을 보고 조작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격 조정을 하는 사람한테 굉장히 믿음직한 비주얼 피드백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비전 알고리즘을 연구를 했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희가 마지막으로 로봇을 배치할 때 end effector에서 환경과 상호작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interaction control을 어떻게 할 것인가, 또 그 정확한 위치에 배치를 하기 위해서 positioning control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들을 다 종합을 하면요, 저희가 데모를 완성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그 케이지에 들어있는 robotic crawler를 원격 제어를 통해서 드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robotic crawler를 들었으면은 이거를 아까 복잡한 환경으로 갖다 놓기 위해서 큰 움직임을 해야 되는데 큰 움직임은 크레인을 통해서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oscillation damping control이 계속 적용되고 있어서 휘청휘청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휘청휘청하게 되면은 여기 환경과 부딪힐 수도 있겠죠. 그럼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그거를 하지 않는 게 가장 제어적으로 큰 중요한 점이고요. 그래서 이제는 robotic crawler를 배치하는 장면인데 잘 보시면은 end effector와 케이지를 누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접촉이 충분히 이루어지면 magnetic wheel이 magnetic에 의해서 파이프에 붙어서 동작을 하게 됩니다. 네, 이건 배치가 이제 끝난 장면이고요. 이제 나머지는 이제 회수를 한 장면인데 거의 이제 그 거꾸로 돌리는 장면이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전부 동영상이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싶으시면 저희 연구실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동영상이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마무리를 하면요. 저는 aerial manipulation, 비행 manipulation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요. 애플리케이션이 분명하기 때문에 앞으로 중요한 연구 주제가 될 그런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는 처음에는 헬리콥터 기반의 aerial manipulator를 이용을 했었는데 risk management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태생적으로 좀 안전한 시스템, SAM을 개발을 하게 되었고요.
저희가 메인 시나리오라고 생각한 거는 pipe inspection, 파이프 검사를 위한 robotic crawler를 배치하고 회수해오는 그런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기술들이 개발이 되어야 되는데요. 일단 oscillation damping control이 돼야지 환경과 복잡한 장애물과 부딪히지 않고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원격 제어를 위해서 비전 알고리즘을 개발을 했고요. 그다음에 정확하게 robotic crawler를 배치하고 회수하기 위해서 interaction control, 그 다음에 positioning control에 대한 연구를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 기술을 종합해서 데모를 보여드렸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